네. 아, 근데 이 열기를 이렇게 더운데도 시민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셨다. 대표님 마-, 마음이 좀 무거우시고. 네. 어, 그래도 지금 해가 져서, 해가 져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시청자가 많이 늘었더군요.
네?
시청자가 많이 늘었더군요.
<laughs> 아닙니다. 아, 대표님 혹시 편의점 보고 계십니까? 아, 진짜요? 야, 감사합니다. 주변에, 대표님이 원래 그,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뭐, 좋아요, 구독하기 맨날 홍보.
잘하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제 요새는 저희도 뉴스를 따라가기 어려울 만큼 너무 많은 정보가 나오고 있어가지고요. 이 정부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정말 걱정입니다. 대표님도 그러시죠? 음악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네. 네. 이재명 대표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덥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네, 혹시 제 얘기가 아, 마이크로 들어가고 있나요? 아, 아니, 혹시 저희 마이크가 이 노래 소리 때문에 잘 안 들어갈까봐 걱정했는데 마이크 소리는 잘 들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장윤선 기자만큼 마이크가 훌륭한 마이크.
아, 왜 그러십니까, 대표님? <laughs> 맨날 앞면에 쓰시다가 뒷면에 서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편하네요.
아, 직원을 덜 받았어. 그래도 뭐, 모든 카메라가 대표님을 향하고 있는데. <laughs> 네, 뒤에서 다른 원인들이 이제 그만하라고. 제가 빠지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